문제 <clears throat> 한 문제 올려놓으세요. <clears throat> 조금 밑으로. <clears throat> 자, 혹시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보면서 이거 좀 더 올려봐요. 여기 이렇게 100 플러스 100 있고 길벗하생이라는 이런 단어가 있는데 혹시 이런 저런 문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선생님이 있어요? 혹시 여러분들이 궁금하지 않아요? 이런 용어가 무슨 용어인지 <clears throat> 여러분 문제지를 받으면 문제지가 다 나와 있는데 이걸 내가 맨 처음에 설명을 했었는데 혹시 이걸 기억해서 설명하는 선생님 설명을 해보세요. 누가 알고 있나요? 손 한번 들어보세요. <clears throat> 응. 한재성 선생님.
아, 완벽하게는 모르고 그냥 제가 기억나는 건 100분 수업에 또 다른 100분 수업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강의실 수업에 다음에 이어서 오이시 수업이나 뭐 불시 수업 얘기하는 거고요.
또
100분 수업이 이렇게 두 배로 늘어난다라는 건데 그것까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 밑에 길벗 하생이라고 글씨가 써있는데 그건 뭘까요?
길벗인이 되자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알아야 될 문제가 이게 뭐냐면 이게 그냥 의미가 어떤 의미냐. 여러분 강의에서도 100점이고 학생 관리에서도 100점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200점짜리예요. 여러분 강의가 100점이고 여러분이 학생 관리에서도 100점이라고. 플러스 플러스 200점이잖아요. 길벗 하생이라는 뜻은 길벗이라는 말이 길동무란 뜻이에요. 하생이란 말이 함께 공부합시다. 길벗 하생은 함께 공부합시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laughs> 저런 것을 그냥 해놓은 게 아니고 이것에 대한 의미가요. 이것에 대한 의미가 지금 박은하 대표 강사 영어과의 그 큰딸이 이 데스크 이런 그 디자인 이런 것을 그 천재적인 기능을 갖고 있어요. 어떤 기능? 그래서 이거 다 디자인해서 내가 돈 주고 산 거예요. 돈 주고 이거 우리 가지고 돈 주고 돈 주고 이거 우리에서 받았어요. 돈 주잖아요.
받은 적이 없습니다, 원장님.
이렇게 해서 그 길벗 하생이라는 그 지금 큰딸이 고등학교 1학년인데 중학교 2학년 때인가? 중3 때인가? 언제예요? 저걸 만들어낸 게 중학교 2학년 때인가?
중1인가 중2 때.
중1인가 중2 때 이미 우리한테 내가 그 용역을 줘서 저걸 디자인해서 꺼내놓고, 길벗 아카데미 그 안에 그 행복한 오리한상 식당에 가보면은 식당 안에 그 독수리 그림이 있는데 그 그림도 방 안에 그림이 하나 걸려 있어요. 그 그림도 박은하 대표 강사 거기 큰 딸이 아마 초등학교 학생 때 그렸고, 내 방에 있는 독수리 그림도 다 돈 주고 산 거예요. 그것도 돈 붙여서. <laughs> 그때 당시 5만 원인데 5만 원의 금액이 얼마나 큰 것 같아요. 그 납관도 다 지켜있고 그랬는데, 왜 내가 이야기했냐면 이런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의미를 가지고 알아야 되거든요. 왜? 여러분 선생님이잖아요. 그러면 학생들이 야, 뭐 문제를 보면은 뭐 이런 게 나오는데 이게 뭐예요? 무슨 뜻이에요? 하고 학생들이 물어볼 거거든요. 근데 야, 나는 잘 몰라. 여러분이 주역인데 몰라. 내 강의도 100점이고 내 관리도 100점이라는 뜻이다. 이 말이고, 어? 그리고 길벗 하세요. 이 말은 함께 공부합시다. 사관의 앞에다 현수막에 크게 써붙여 놨잖아요. 함께 공부합시다. 어? 그런 뜻이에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번 2017학년도 6월달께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또 새로운 방법으로 그 강평을 수학에서 수학의 출제자가, 그 다음에 영어에서 영어 문제 출제자가 나와서 강평을 할 때 이번에 시간이 약 40분 정도의 시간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 동안에 두 출제위원이 나와서 어떻게 이렇게 설명해봐라 하고 내가 주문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식으로 해서 출제자들이 여러분한테 출제한 이 문제에 대해서 이것이 몇 등급 컷에 걸리는 등급 컷에 대해 설명할 것이고, 그 다음에 이런 문제가 여러분들이 가르치는 학생들한테 학년에 맞춰서 출제 빈도가 얼마나 나오는지, 과연 출제 빈도가 얼마나 나오는지 이런 내용들까지 여러분께 설명하는 그런 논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원장이 주문하고 싶은 것은 이 강평이라는 게 정말로 대한민국에서 강의하는, 입시학원에서 강의하는 선생님들이 과연 정말 저곳에 들어가 보고 싶다. 저 학원의 일원으로서 나도 좀 강의해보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우리는 나날이 발전하고 변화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공교육 현장에서 어림도 없습니다. 턱도 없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문제를 출제하고 있는 수학과의 변명희 선생님연구원, 그 다음에 영어과의 박은하 영어 대표 강사, 이 선생님들이 여러분과 함께 근무를 하면서 함께 가르치는데 여러분들한테 문제를 출제를 합니다. 그러면 출제하는 선생님들이 어느 정도인가? 여러분 궁금하지 않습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어? 여러분이 만약 이런 문제 출제한다면 저 정도로 박식할 수 있겠는가? 아, 그래서 내 문제를 출제할 수 있구나. 그래서 길벗의 원장이 저 두 사람한테 출제 권한과 강평시에 논평의 권한을 줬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강사평가 임하면서 수학과 선생님, 영어과 선생님, 수학과 선생님은 나는 수학이 전공이니까 하고 수학과 선생님 나와서 강의 들으면 즐겁고 뭔가 귀가 열리고, 또 영어과 선생님은 영어과 선생님들이 나와서 설명할 때는 영어가 내 전공이니까 내가 가르치는 파트니까 하고 열릴 텐데, 만약에 내 과목이 아닌 다른 과목을 강의하는 선생님 나오면 여러분들이 내가 뒤에서 보면은 고개 숙이고 있거든요. 고개 숙이고 안 보고 있어요. 왜? 굉장히 따분해하고 지루해합니다. 원장이 앞에 앉았지 않고 맨 뒤에 앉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모든 것을 한눈에 다 보고 있어요. 다 봅니다. 자, 이게 뭐냐면은 사실은 여러분들이 이런 자리가 얼마나 영광스러운 자리입니까? 여러분들의 수학을 가르치면서 내 동료 선생님이 영어 선생님이에요. 근데 영어를 중학교, 고등학교 과정을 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강의를 합니다. 이거 어디서 들어볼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이런 생생한 이런 현장의 강의를 어디서 들어볼까요? 또 영어 선생님들이 수학과 선생님 나와서 강의합니다. 그러면 이게 비록 어려운 문제들이지만은 우리가 중학교 과정, 초등학교 과정, 중학교 과정, 고등학교 과정을 다 거치면서 배웠던 일련의 영역들이거든요. 내 전공이 아니라서 내 강의를 안 해서 옳고 그름에 대해서 정확하게 진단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어렴풋이는 다 알아듣습니다. 그러면서 정말 저 선생님이 강의 잘하네? 이런 게, 아, 강의 참 못하네? 이런 내용을 여러분들이 다 평가할 수 있어요. 내 과목이 아니더라도. 왜? 우리는 이미 예전에 겪어왔잖아요. 우리가 배웠어요. 그래서 당부하건대 여러분들의 교과 과목의 강의가 아니다 하더라도 귀를 열고 눈을 열고 경청해 주세요. 그리고 뭔가 배우려고 귀를 열면요, 보여요. 들려. 들려.
수학 선생님이 영어 선생님 나와서 앞에 강의할 때 귀를 열고 딱 쳐다보면 들려요. 영어 선생님 수학 선생님 앞에 나와서 설명할 때 들립니다. 그리고 보여요. 이런 게 참 이게 우리가 행운이고 영광스러운 자리에 내가 주역으로 있구나. 정말로 이런 기회가 대한민국에서 나한테 주어진 게 정말 참 행운이다. 이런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매월 셋째 주 금요일 날, 넷째 주 월요일 날 이때 강평에 참여하면서 여러분의 마음가짐을 이렇게 가다듬어 줄 것을 원장으로서 당부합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죠? 어? 어렵습니까? 어렵지 않죠? 어? 왜? 여러분 강의가 아닌데 여러분 교과 과정 강의가 아니라고 이렇게 고개 숙이고 뒤에서 보면은 몸을 막 비틀면서 지겨워 죽겠다는 식으로 이렇게 하면은 앞에서 강의하는 선생님이 참 이게 힘들지 않겠어요? 여러분 그러지 않아요? 눈도 못 맞추고. 이걸 정말로 행운이다. 어? 참 내가 수학 선생님에서 저렇게 영어 선생님 강의를 들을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행운이다. 어? 영어 선생님이 수학 선생님 강의를 들으면서 진짜 참 응? 영광된 자리구나. 이렇게 잠깐만 마음가짐을 바꿔주면은 모두가 행복합니다. 그러지 않겠습니까? 자, 오늘 수학과 영어과 출제위원들이 나와서 세세한 강평을 했기 때문에 원장은 더 이상 그 내용에 대해서는 강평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신 선생님 모두한테 격려의 박수를 드리겠습니다.